자, 7강 reading 2번이다. 자, 요번에는 이제 러시아의 어떤 러시아 과학자들이 새로운 박테리아를 어떤 호수에서 발견했다는 그런 내용이야. 한번 보자. 러시아 과학자들은 믿습니다. They have found. 그들이 발견했다고 완전 새로운 형태의 박테리아를 어디? Lake Vostok에서 어디 있는 Antarctica 남극 대륙에 있는 그 Lake Vostok에서 완전 새로운 유형의 박테리아를 발견했대. 자, 그러면서 Lake Vostok은 가장 큰 저빙호입니다. 자, 뭐냐 하면 저빙호, sub가 아래지, below의 뜻이니까 그 빙하 아래에 있는 호수에, 그러니까 빙하에 덮여 있는 호수에, 어디? 남극 대륙에. 그리고 과학자들은 have long wanted, 오랫동안 원해왔습니다. 뭐 하는 것을? 그것의 생태계 원하는 것을. 여기서 이 its는 Lake Vostok을 가리키지? 그래서 its로 단수로 받는다. 자, 그러면서 한 연구팀이 drilled down. 자, 구멍을 뚫었습니다. 어디까지? 그 호수, 보스톡의 표면까지 구멍을 뚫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호수 보스톡은 믿어지고 있습니다. 자, believed to. To 부정사하고 뭐하고 만나니? 바로 have pp가 만나지? 이렇게 have pp가 만났을 때는 이거는 우리 선시제야, 선시제. 자, 그러니까 뭐냐 하면 믿어졌어. 뭐라고? 이거보다 앞선 시제인 거야. 이 시제보다. 언제? Have been covered. 덮여졌다고. 그러니까 옛날에 덮여졌잖아. 뭐에 의해서? 얼음에 의해서. 얼마 동안이나? 자, 완료. 자, 얼마 동안이나? 100만 년 이상 동안이나 덮여져 왔다고, 자, 믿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건 여기까지 가고 이 but은 어디 병렬이냐 하면 요거 병렬이다. 자, 요거 병렬 체크하자. 자, 그것은 믿어집니다. 그리고 또 뭐 한다? 그 호수는 자, 유지해 왔습니다. 뭐를? 그것의 액체 상태를. 알겠지? 그런 것을 유지해온 이 Lake Vostok의 표면까지 구멍을 뚫었다 이 얘기야. 자, 그래서 그들은 거의 4km를 구멍을 뚫었습니다. 4km나 내려갔대. 자, 여기 그림 보이지, 그림? 거의 4km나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자, 뭐 하려고? 그것에 도달하기 위해. 여기서 그것은 그 호수겠지. 호수 표면에 도달하기 위해. 그리고 take the samples of water. 그 물 샘플을 취하기 위해 4km를 뚫었습니다. 자, 그들은 말했습니다. 그 관심이 뭐다? 둘러쌌다고. 뭘 둘러싸? 하나의 특별한 형태의 박테리아를 둘러쌌다고. 그러니까 그 얘기는 관심이 박테리아에게로 이렇게 몰렸다 이런 뜻이겠지. 그런데 이제 관계 대명사 소유격이 들어가는 거야. 자, 관계대명사 소유격에는 뒤에 봤을 때 우리 눈에는 빠진 자리가 없어 보인다. 자, 그럼 뭐 그 박테리아의 해석은 이렇게 가야지. 그 박테리아의 DNA는 was less than 80% similar. 자, 80%가 similar 수식하고 있어. 그러니까 뭐야? 86% 적게 비슷합니다. 뭐와는?
자, 이전에 존재하는 형태들과는, 그러니까 이전에 존재하는 형태들과 86%보다 떨어지게, 그러니까 적은 수치로 비슷하다는 거야. 자, 그러니까 완전히 똑같지 않다. 그러니까 좀 다르다 이 얘기지. 자, 그래서 it was not even possible. 그것은 심지어 가능하지도 않았습니다. 뭐가? 이건 가주어 진주어지. 뭐 하는 것이? To find its genetic descendant. 그것의 어떤 유전적인 후손을 찾는 것이. 그러니까 유전적 후손이 거의 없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제 완전히 새로운 어떤 그 생명체를 찾았다 이거겠지. 자, 그래서 물의 샘플은, 새로운 샘플은 will be taken, 취해질 것입니다. 이 Lake Vostok으로부터 뭐 동안? 그 다음 탐사 동안. 자, 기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왔으니까 전치사인 during이 와야 되겠지. 자, 그리고 만약 그들이 manage to, manage to는 우리가 그 전치사로 해석을 해야 된다. 간신히 뭐뭐하다. 만약 그들이 간신히 그 똑같은 그룹, 그 유기체의 똑같은 그룹을 발견한다면, 어디서? 그 물에서 그렇게 발견한다면, 이제 주절이야. They can say, 그들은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that 이하 명사절이다. 뭐라고 말할 수 있니? They have found new life. 그들이 새로운 생명을 발견했다고. 어디서? 지구에서. 그랬는데 이건 또 관계사네. 바로 생명에 들러붙지. 근데 그 생명은 exist in no database. 어떤 데이터베이스에서 존재하지 않는 그러한 새로운 생명을 발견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exist는 대표적인 자동사니까 수동태로 쓰지 않지. 알겠지? 자, 그래서 말 그대로 이 글은 이 러시아의 버스터코스에서 발견한 새로운 종류의 박테리아에 대한 글이 되겠다. 자, 우선 뭐 내용일치 관계 좀 신경을 쓰고, 그 다음에 어법적으로 우리가 조금 신경을 쓰다면 좀 이 부분. Believed to, to 부정사와 have pp 선시제 만나는 거 이거 체크하고, 이거 지금 병렬되는 거 잘 체크하고, 이거 관계대명사 소유격 이런 것들 이 정도 체크를 합시다.